치매 예방 전도사 장두식입니다. 가족을 불행으로 몰고 가는 그 치매의 그 진단과 예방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치매죠. 본인은 물론이고 주변 가족들까지도 어려움으로 몰아넣고 이로 인한 많은 치료비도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질병은 미리 알고 예방하는 것이 최선인데 치매에 대한 분명한 지식을 쌓아 자신에게 다가올지도 모르는 치매를 사전에 예방하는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치매는 후천적으로 기억력이나 시공간 능력, 언어 능력, 또 집중력, 실행 능력 등의 인지 기능이 떨어지고 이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기는 그 질환이기 때문에 그 치매는 흔히 증상이 서서히 나타나기도 하겠지만 급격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서서히 치매가 되는 그 퇴행성 뇌질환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알츠하이머병, 그리고 또 혈관성 치매, 또 파킨슨이 있으며 갑자기 치매가 되는 비퇴행성 뇌질환은 또 뇌졸중이나 뇌출혈 이후 치매 두부 외상 후 치매 감염성 질환으로 인한 치매, 또 신체 질병에 의한 치매가 이렇게 있습니다. 종류가 많지요. 그 치매의 증상으로는 그 뇌 손상의 결과로 나타나기 때문에 전두엽, 앞에 부분 전두엽이 손상되면 판단력이나 성격에 이상이 오고, 또 두정엽이 손상이 되면은 시간이나 공간, 계산 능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측두엽, 이렇게 그 양쪽에 이렇게 측면 쪽에 있는 측두엽이 손상이 되면은 또 기억이나 언어 능력이 떨어지고, 또 뒤쪽에 있는 후두엽이 손상이 되면은 시각 능력에 이상이 옵니다. 그래서 치매를 의심하고 조기 진단을 하려면은 치매의 초기 증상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치매가 갑자기 오는 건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도 치매가 보통 10년에서 15년, 또 멀리는 또 20년 전부터 서서히 다가오는 것이 또 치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치매는 조기 진단이 필요하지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씩은 동네에 있는 그 가까운 데 있는 그 치매 안심센터라고 하는 곳이 다 있습니다. 거기 가셔서 번거롭지만은 1년에 한 번이라도 딱 가서 치매 검사를 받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의 경우에 그 초기 증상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하지만은 만약에 본인이나 부모님의 기억력이 뭐 현저하게 뭐 떨어진다, 저하되는 경우에는 절대로 이렇게 뭐 나이 탓을 하지 말고 치매 안심센터에서 무료로 운영하기 때문에 점검을 받는 것이 좋다고 또 하지요. 그러니까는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이 이제 내가 지금 치매 초기인지를 모르고, 아, 이거 뭐 기억력, 나이가 뭐 좀 먹으면은, 나이가 들면은 뭐 기억력이 감퇴된다는 얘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가는 정말 큰 낭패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알츠하이머병에 대해서는 요즘 최근 뭐 대화나 사건 일부를 기억하지 못하는 건망증이 점차 이렇게 뭐 증가한다면, 많아진다면 알츠하이머 그 병을 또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츠하이머병은 초기에 기억을 저장하는 뇌의 내측에 그 측두엽, 그 해마, 기억을 저장하는 곳이 해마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 해마가 손상이 되어 최근 기억부터 이제 사라지는 것이 또 특징이죠. 그러니까는 기억력도 최근 기억력이 먼저 없어집니다. 먼 옛날 그런 그 추억이 있는 그런 그 옛날의 그 기억은 그래도 오래 갑니다. 살아 있습니다. 처음부터 없어지는 거는 이제 최근에 기억력이 이제 감퇴가 되는데, 반면에 이제 오래 전의 일은 이제 그래도 오랫동안 잘 기억을 할 수 있는 게 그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파킨슨병 치매 같은 경우에는 뭐 구분 자세, 자세가 좀 엉성하게 이렇게 종종걸음을 걷는다든지 뭐 이렇게 손이 이렇게 좀 떨린다든지 하는 거, 그런 경우가 파킨슨병 치매라고 얘기하는데, 대표적인 그 예가 이제 그 옛날에 무하마드 알리 그 복싱 선수가 그 대표적이죠. 그리고 또 혈관성 치매 같은 경우에는 뭐 파킨슨병하고 약간 이제 비슷한데 팔다리가 마비가 오고 말하는 그 발음, 언어의 발음이 좀 이상해진다든지 머리가 아프고 두통, 그 다음에 뭐 잘 쓰러진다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뇌졸중 증상인 것이 그 혈관성 치매입니다. 이 시간에는 간단하게 그 치매에 대해서 요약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또 했습니다.